삼 강 일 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우리 주제 문제인데 주제 문제 사실 요지를 기반으로 내는 문제라고 했다. 자, A는 B다로 풀면 되고 대신 어, 주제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게 이야기거리다 보니까 명사형으로 나올 거야. 그지? A는 B다 또는 뭐 A의 B 뭐 이런 식의 명사형으로 이제 선택지가 주어진다는 거 그거 조금 명심하면 될 것 같고 문제 푸는 방식은 똑같다. 그래서 여기서 이 주황색이 선생님 뭐라고 했지? A에 해당하는 이야기거리고 그리고 그 A가 어떻다고? B다에 해당하는 부분이 바로 하늘색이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for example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사가 나와 있어. 근데 이걸 또 전체적인 단락 구조도 한번 생각을 하라고 했지. 이건 뭐냐 하면 또 이제 배경 설정이야. 여기서 인트로 깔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주제가 나왔어. 얘가 이제 메인이 나왔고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이 나왔는데 어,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은 뭐라고 했니? 핑크색 부분은 어떤 대립적인 내용이라고 했지. 그래서 밑에는 대립되는 이야기에 대해서 딱 주고 있어. 근데 사실 이거는 왜? 바로 위에서 주제라고 언급한 이 이야기 있지? 이 부분을 이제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반대되는 이야기를 제시하고 있는 그런 글이라고 하겠다. 자, 그럼 내용 한번 보자. 어떤 식으로 배경을 설정을 하는지. 자, 주요한 변화. 식습관에 있어서의 주요한 변화. 이십 세기 초 이후로 식습관에 있어서의 주요한 변화가 have been toward the increase. 어떤 증가를 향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증가되어 왔습니다. 이 얘기야. 뭐에 있어서? 아주 과다하게 가공 처리된 음식 소비에 있어서. 그러니까 가공식품 소비에 있어서의 증가를 향해 왔다. 이 얘기는 가공식품 소비가 증가해 왔다. 이 얘기지. 근데 그 가공식품 뭐야? 뭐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 매우 정제된, 그리고 추출된, 화학적으로 변형된, 그리고 재구성된 어떤 원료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가공 음식이 증가해 왔다 이 얘기다. 그 섭취가. 자, 이게 배경이었어. 배경. 하지만은 배경을 읽어가면서도 우리는 체크를 해야지. 아, 이게 아마 가공식품에 관한 얘기인가 보다. 그지? 자, 그러면서 이제 주제가 들어가는 거야. 자, 그것은 오직 어, 지난 십 년 동안이었습니다. 이거 사실 강조용법이지, 강조용법. 자, 뭐가 오직 지난 십 년 동안이었어? Some of these processed ingredients. 이러한 가공 처리된 어떤 재료와 음식의 몇몇이 have begun to studied. 연구되어지기 시작한 것은, 더 체계적인 방식으로 연구되어지기 시작한 것은 뭐야? 지난 십 년 동안이었습니다. 얘가 바로 주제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느냐? 주제는 가공 처리에 대한 어떤 진정한 더 체계적이고 더 진짜 효율적인 그런 연구는 최근에서야 연구가 되었다. 이전에는 뭐다? 그렇게 연구되지 않았다. 이 얘기야. 이 얘기 하고 싶은 얘기야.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예시 들어간다. 예시, 예시. It was not until the early nineteen nineties. 이렇게 not until that 나오면 직독직해 할 때 뭐가 좋냐면 이렇게 이 시간이 되고 나서야 이렇게 해석하면 좀 더 편할 거야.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이 되어서야 음, 연구원들이 began to pay serious attention, 어떤 진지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화학적으로 재구성화된 트랜스 지방에 대해서. 자, 그 얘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에는 이런 관심을 주지 않았다 이 얘기지. 주지 않았다. 그래서 최근까지 그 정확한 신진대사 결과의 연구, 아주 고설탕 소비, 아주 높은 설탕 소비에 아주 정확한 신진대사 결과의 연구는 has similarly been neglected. 그렇지. 비슷하게도 무시되어져 왔습니다. 어, 무시되어져 왔다. 그러니까 행해지지 않았다 이 뜻이야. 최근에서야 행해졌지. 어? 그 십 년 전 이후 이전에는 행해지지 않았다 이거지. 여기서는 뭐 구체적인 이야기 beyond its caloric value. 그 그것의 어떤 칼로리적인 가치를 넘어서는 그런 metabolic 신진대사적 결과, 정확한 신진대사의 결과에 대한 연구가 행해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가공식품에 대한 어떤 좀 더 근본적인 연구는 행해지지 않았다 이 얘기야. 어, 이게 바로 주제였다. 자, 그러면서 there are also few studies. 똑같은 얘기잖아. 어, 거의 연구는 없었다. 어떤 연구? 점검하는. 구체적으로 매우 가공 처리가 되어진 어떤 음식 제품에 대해서 점검하는 그런 연구는 없었다. 계속 똑같은 얘기 반복인 거 알 거다. 그러면 대신 그러면 대신했으니까 무슨 얘기야? 이런 연구는 없었고 실제적으로 이런 것만 있었다 이거겠지. 그럼 뭐가 있었는지 보자. 대립되는 내용일 거야. 영양과학자들은 주로 평가해 왔습니다. 매우 가공 처리되어진 음식을 뭐를 기반으로? 상대적인 그 양을 기반으로 소위 좋고 또는 나쁜 영양소, 그들이 함유하고 있는 좋고 또는 나쁜 영양소라는 상대적인 양을 기반으로 해서 그 가공 처리된 음식을 평가해 왔다는 거야. 자, 뭐와 같은 그들의 뭐 비타민 함유량 또는 섬유질의 부족과 같은 그러한 말 그대로 어떤 상대적인 양을 기반으로. 그러니까 이게 바로 대립적인 개념이지. 이 사람이 요구하는 거는 뭐야? 정확한 신진대사적인 어떤 결과에 대한 연구, 응? 구체적인 가공 음식에 대한 어떤 연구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상대적인 양에 있어서만 연구를 해왔다는 거야. 자, 하지만 이것은 이렇게 하는 연구는 무슨 문제점이지? Ignore the way. 그 방식을 무시합니다. 어떤 방식? 어, 가공 처리 기술이 may also substantially 상당하게 그 변화시키고 그리고 어떤 손상을 줄지도 모르는 방식. 어디에? 그 원래 음식 매트릭스에. 음식 매트릭스 하면 매트릭스는 뭐 망, 행렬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렇게 그 설명이 나오잖니. 이 food matrix가 뭐냐 하면 다시 말해서 그 독특한 조합이라는 거야. 음식 구성 요소의 독특한 조합.
그리고 그 음식들이 함께 결합되어지는 방식, 그 자연 음식 속에서 함께 결합되어지는 이 방식, 이게 바로 food matrix인데 이러한 원래의 food matrix를 변형시키거나 또는 손상시킬지도 모르는 그러한 방식들을 무시해왔다는 거. 이게 바로 이제 문제점 아니겠니? 그래서 이 사람의 주장은 이 얘기였지. A는 B다라고 했을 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다? 어, 적절한 가공 음식에 대한 어떤 더 체계적인 방식의 어떤 분석이 결여되어 있었다. 이전에는. 최근에서야 그러한 분석이 이루어졌다. 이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되냐? 음, 답은 이거네. 어, 적절한 연구의 부재. 과다하게 가공 처리된 음식에 대한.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는 거. 네, 다시 한번 이걸 간단하게 전체적인 구조 얘기를 하면 배경 설정했어. 배경 설정을 통해 가지고 어떤 가공 처리된 음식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거기서 이제 주제를 던진 거야. 주제를 어, 가공 처리된 음식에 대한 체계적인 그 어떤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루어진 것은 오직 최근에서였다. 그러니까 최근 이전에 적어도 뭐 십 년 이전에는 이런 게 없었다 이 얘기지. 그 예시로서 이 실제적으로 이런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이런 연구 이루어지지 않고 뭐가 이루어졌는데, 음? 어떤 체계적인 연구가 아니라 그냥 상대적인 어떤 양에 있어서의 좋고 나쁜 영양소의 양에 있어서의 기반하여 이렇게 연구가 이루어졌다. 그랬더니 이러한 문제점들이 나타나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일 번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